교수님, 저희가 그 프로페시아하고 미녹시딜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거든요.
네. 네. 네네.
그럼 피, 프로페시아와 미녹시딜의 차이가 뭔지, 그러면 프로페시아를 먹게 되면 먹다가 안 먹으면 머리가 빠진다 안 빠진다, 그다음 미녹시딜을 먹다가 어, 안 먹으면은 어떤 머리에 문제가 뭐 어떤 있을 수 있다.
네. 음. 먼저 프로페시아하고 미녹시딜이라고 하는 제품 자체는 약품명이고요. 미녹시딜은 미녹시딜 제제가 맞는 부분이고요.
음.
원료로 쓰는 부분이고, 프로페시아 같은 경우에는 피나스테라이드라고 하는 물질을 사용하는데요. 어, 미녹시딜과 프로페시아 둘 다 에프디에이 승인받은 어, 탈모 방지 혹은 육모, 발모와 관련되어 있는 약품이에요.
음. 음.
먼저 미녹시딜 제제는 일반 의약품으로 분류가 되고, 피나스테라이드 제제는 어, 전문 의약품으로 분류되는 부분인데 작용 기전 자체가 달라요.
어, 어떻게 해요?
미녹시딜 자체는 어, 혈액순환과 관련돼 가지고 모발의 성장을 촉진시키는 어, 그러한 발모제로 어, 분류가 되고요.
네네.
대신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피나스테라이드 제제, 프로페시아라고 하는 약품명으로 판매되고 있는 어, 그러한 제제 같은 경우에는 유전적인 유전 요인이 있는 사람이 탈모가 진행될 때 그 작용 기전을 차단시킴으로 인해 가지고 탈모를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응, 응. 음. 네네.
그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미녹시딜 제제는 머리카락이 나게 하는 발모제, 그 다음에 피나스테라이드 제제는 어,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을 막아주는 제제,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거죠.
응, 응. 음. 어.
그리고 두 약품 다 어, 사용하다가 복용을 하다가 중단하게 되면은 어, 약물에 의해서 나왔던 머리카락이 어떨 것 같아요?
다 빠지지 않나요?
그렇죠. 다 빠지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응. 그럼 제가 알기로는 우리가 흔하게 그 병원 가서 처방받는 그 프로페시아 같은 경우는 뭐 전립선 약에서 파생됐기 때문에 발기부전이 있을 수 있다.
네? 네네.
그 다음에 미녹시딜 같은 경우는 고혈압 약에서 파생돼서 또 이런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조금.
네, 맞아요. 네네. 미녹시딜 제제나 피나스테라이드 제제 모두 어, 일반적인 부작용을 가지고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러한 부작용 자체가 어, 모든 사람한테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극히 일부에서만 나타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어, 탈모가 걱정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문의와 상담하여서 약물 처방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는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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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미녹시딜 같은 경우는 원형 탈모는 듣지만은 전두부 탈모나 앞에 탈모는 그 크게 뭐 소, 이게 그 효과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렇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뭐 일반적인 남성형 탈모에 미녹시딜 제제가 다 사용이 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뭐 피나스테라이드 제제도 마찬가지로 사용이 되는데, 이게 효과를 보고 안 보고의 차이는 어, 탈모의 원인적인 부분, 그 다음에 약물의 약리작용이 잘 맞느냐 아니냐에 따라 가지고 틀려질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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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문의 혹은 뭐 전문가와 상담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러면은 프로페시아 같은 경우는 빠지는 걸 좀 막아주는 역할하고, 미녹시딜 같은 경우는 실제로 좀 촉진한다, 이 얘기시잖아요.
그렇죠.
그죠? 아, 그러면 둘 다 여자 남자분이 드셔도 관계는 없으신가요?
어, 미녹시딜 제제는 여성용 그 사용용 약물도 나오고 있는데 반해가지고 피나스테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어, 남성에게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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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프로페시아는 남성에게만.
네. 왜냐하면은 디에이치티라고 하는 탈모 유발 그 호르몬의 역할 중에 하나가 어, 태아의 외부 생식기를 생성하는 데 있어가지고 관여를 하기 때문에 임산부나 가임기에 있는 여성이 어, 복용하거나 만지는 것을 막고 있어요.
네. 네. 음, 음. 아, 그래서 그 고객님들 프로페시아 같은 경우는 만약 약을 처방을 받게 되면 여자분들을 못 만지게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네, 그렇죠. 네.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프로페시아나 어차피 그 미녹시딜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안 먹는 것보다는 먹는 게 실제로 탈모 효과가 있다.
음, 탈모가 어느 정도 진행된 분이라고 하면은 복용을 하면서 케어를 같이 하면은 좀 더 약물의 경피 흡수라던가 아니면은 약물의 약리작용 외에 외부적인 어떤 케어 부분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는 부분이죠. 네, 복합 처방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어, 꾸준히 관리를 하면은 도움은 됩니다.
음. 그럼 결론적으로 프로페시아라든지 미녹시딜은 우리가 탈모를 하는데 탈모로 어떤 효과를 주는데 좀 도움이 된다.
네.
네.